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표의 아이알 분석. 오늘도 여러분들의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를 한번 어, 수치를 계산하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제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숫자를 근거해서 multiple에 대한 모멘텀을 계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알테오젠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알테오젠을 매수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 꼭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알테오젠은 최근 들어서 유비에스에 대한 매도 리포트 때문에 주가 조정을 받았지만 제가 거기에 대한 매도 리포트의 전체적인 내용을 반박하면서 인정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인데 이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는 내재 가치, 여기에 대한 분석을 한다라고 하면은 적정 주가는 과연 우리는 얼마까지 볼 수가 있을지 이 내용이 진짜 중요하니까 결과적으로 우리의 목표가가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영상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알테오젠에 대한 모멘텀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히알루로니다제죠. 이제 에이엘티 비포에 대한 성장성을 분석을 하는 게 이 성장에 대한 모멘텀을 계산을 하는데 가장 근본적인 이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알티 비포 같은 경우에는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바꿔주는 원천 기술의 물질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걸 통해서 돈을 버는 방식은 글로벌 제약사, 글로벌 빅파마 기업한테 라이선스, 기술을 이전을 하면서 그걸 통해서 파이프라인 통해서 임상을 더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거나 상업화를 같이 진행을 하면서 이제 milestone이랑 로열티를 받는 구조로 돈을 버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는 원천 기술인 히알루로니다제에 대한 관련 계약 현황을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에 글로벌 빅파마 기업이랑 비공개적으로 기술 이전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계약 금액은 십삼억 칠천만 달러, 한화로 약 일조 팔천억 가량에 대한 규모로 비독점 형식으로 계약을 진행을 했고요. 계약금 플러스 milestone, 판매 로열티 같은 경우에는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 추정이 된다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글로벌 제약사랑 계약을 체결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다국적 제약사, 어, 우리가 과거 예상을 했었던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그런 글로벌 기업들과 다수 협상을 하면서 일부 진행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달에 계약이 변경이 되면서 이천이십 년도에 진행을 했었던 글로벌 빅파마가 그때 당시에서는 규모라든지 내용을 봤을 때 아스트라제네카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보게 되니까 머크였습니다. 훨씬 더 규모가 커다랗고 모멘텀이 강한 키트루다에 대한 모멘텀의 에스씨 제형을 위한 전용 플랫폼으로 독점 계약을 진행을 하겠다라면서 계약 구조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천이십 년도부터 계약을 했었던 글로벌 빅파마가 머크라는 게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이 알테오젠에 대한 기업의 multiple 자체가 굉장히 커다랗게 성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계약 규모가 바뀐 게 계약금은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milestone 같은 경우에는 독점적인 계약을 했기 때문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정맥주사 키트루다의 피하 주사로 전환이 되는 에스씨에 대한 독점적인 기술을 계약을 했기 때문에 어, 이 면역항암제에 대한 모멘텀으로는 키트루다에 대한 실적 성장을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다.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오히려 계약금은 줄어들었지만 milestone이라든지 로열티에 대한 모멘텀이 훨씬 더 커졌기 때문에 더 커다란 호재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항암제에 대한 매출 추이를 보시게 되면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한 추이를 보면 키트루다가 압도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시장을 에스씨로 전환이 된다 라고 하면은 여기에 대한 매출이 그대로 알테오젠은 로열티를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multiple이 개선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알테오젠에 대한 에이엘티 비포에 대한 성장성을 분석을 하면서 예상 실적에 대한 효과, 그리고 이걸 통해서 적정 주가는 얼마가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텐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근데 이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김 대표의 구독자 이벤트 한번 설명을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니까 꼭 잘 확인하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제가 이번에 만들어드린 급등주 검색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개월 동안 매매를 했을 때 최고 기간 수익률을 보시게 되면 팔십오 퍼센트까지 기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어마무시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이 급등주 검색기, 코스닥에서만 스윙주로 기대 수익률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검색식을 이번에 개발을 했습니다. 이 급등주 검색기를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벤트 신청을 남겨주시면은 텔레그램 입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다양한 어, 종목에 대한 해석과 종목 추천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구글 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고 싶은 혜택 중복으로 모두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내가 필요한 내용만 있다라고 하시면은 체크를 하셔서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는 혜택을 저희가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제 유튜브 개인 번호를 통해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안내를 바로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도 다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다양한 혜택들, 제가 말씀드렸던 검색식부터 해서 텔레그램 입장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번호에다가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모두 다 백 퍼센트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혜택 놓치지 마시고 같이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예상 실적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milestone이 유입이 되는 구조로 이제 수익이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계약 진행 단계에 따라서 이제 수백억부터 수천억까지 현금 유입이 가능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로열티가 본격적으로 상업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 가장 중요한 키트루다 에스씨에 대한 전환율 오십 퍼센트고 로열티를 한 삼 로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는 연간 한 사천억 원, 전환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연간 한 육천억에서 팔천억까지에 대한 로열티가 가능하다라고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는 굉장히 미니멈으로 보수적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연매출이 지금 이십칠조 정도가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천삼십 년도에 대한 미래가치 성장성까지 바라보고 전환율이 더 빠르게 가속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로열티도 미니멈으로 삼 퍼센트지만 이거보다 그 이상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조에서 이조까지도 로열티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미니멈으로 우리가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드리니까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있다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단기적인 매출 구조로 보시게 되면은 라이센스라든지 계약금, 기술료 때문에 현금을 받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매출이 찍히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에이엘티 비포 히알루로니다제에 대한 상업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블록버스터에 대한 구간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서 실적이 많이 찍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애널리스트들에 대한 전망치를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milestone 쪽으로 해서 어, 매출이 한 오백억에서 칠백억 정도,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대한 매출은 상업 초기 단계다 보니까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근데 이천삼십 년도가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로열티가 일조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다. 여기에 대한 기업 가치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알테오젠은 지금 매출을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흑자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빼고 그냥 미니멈으로 계산을 해서 이제 보수적인 관점으로 로열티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중간값으로 이천삼십 년도에 일조에 대한 매출이 들어온다, 로열티가 들어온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알테오젠에 대한 적정 주가는 얼마가 될 것이냐, 이거를 우리가 한번 숫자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로열티가 연간 일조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보통은 영업이익이 특성상 그냥 로열티를 받는 거기 때문에 거의 원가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거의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세금을 뺀 금액의 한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요 정도가 순이익률로 잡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 또한 칠십 퍼센트로 잡고, 그러면은 일조라는 매출이 나왔을 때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구천억이라는 수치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아까 칠십 퍼센트로 잡아드렸으니까 칠천억에 대한 순이익이 나온다 라고 대략적으로 우리가 계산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가 않으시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게 이피에스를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적정 주가를 우리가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피에스를 계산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 순이익과 발행 주식수 전부를 나눠서 이피에스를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피에스를 구하는 공식은 칠천억 나누기 발행 주식수 오천삼백사십육만 사천구백팔십칠 주, 요거를 나누게 되면은 이 기업이 가져갈 수 있는 미래 가치에 대한 이피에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피에스를 계산하게 되면은 만 삼천구십 원이 나오게 돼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주당 순이익에 대한 가치는 만 삼천구십 원인데 여기서 기업에 대한 업종포를 적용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업종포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비슷한 이제 같은 업종으로 볼 수가 있는 유한양행에 대한 업종포를 보시게 되면은 어 칠십 배가 나옵니다. 근데 칠십 배를 치기에는 그래도 우리가 수치가 너무 높아질 수가 있, 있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기업에 대한 가이던스가 보통 오십칠 배 정도가 나와요. 어, 지금 유한양행에 대한 가이던스가 오십칠 배 피이알이 나오고 있고 알테오젠에 대한 피이알도 마찬가지로 가이던스를 봤을 때 오십칠 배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멀티 프리미엄을 보면은 지금 피이알은 이렇게 높긴 하지만 미래가치 어, 일조에 대한 로열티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을 때에 대한 순이익을 계산해서 이 이피에스를 가지고 오십칠 점 이일 배를 적용을 했을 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이 가이던스에 대한 적절한 피이알이 적용이 됐을 때 여기에 대한 주가는 얼만큼이 될지 이 부분을 제가 계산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서 미래가치 플러스 가이던스에 대한 오십칠 점 이일 배 요거를 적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래 이피에스 플러스 가이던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목표 주가라는 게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결국엔 바이오는 미래 실적에 대한 가치에 따라서 선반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피이알은 성장주나 바이오한테 적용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미래 가치에 대한 프리미엄을 당겨오고 그리고 그 이피에스 대비해서 적정 피이알을 얼만큼 적용을 받느냐 이거를 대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목표 주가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계산을 해드렸던 이피에스 만 삼천구십 원에다가 오십칠 점 이일 배를 곱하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적정 주가, 이 목표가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계산하게 되면은 칠십사만 팔천팔백칠십팔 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올림해서 대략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약 목표 주가는 칠십오만 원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숫자를 대입을 해서 이 기업이 가져갈 수 있는 multiple을 미니멈으로 계산을 했을 때 적정 주가가 칠십오만 원까지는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바이오 시장 속에서 사십삼만 칠천 원 요 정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래 가치에 대한 가격 전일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사십일만 팔천 원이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에 아까 구했던 만 삼천구십 원 요걸로 나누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래가치 대비했을 때 지금의 피이알은 얼마냐, 삼백 배가 아니라 삼십일 점 구 배입니다. 보통 업종에 대비해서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고 있는 가격이고 본연의 가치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칠십오만 원까지는 가야지만 미래가치에 대한 프리미엄이 적용이 되는 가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부담스럽다가 아니라 미래의 키트루다 에스씨에 대한 로열티 일조만 나온다 하더라도 적정 주가는 칠십오만 원이다. 이거를 바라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직접 디테일하게 숫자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드리는 거고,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알테오젠은 커다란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전략적으로 접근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모아갈 것인지, 그리고 언제 어디서부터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수익을 챙길 것인지, 이 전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김 대표의 구독자 이벤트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구글 폼을 통해서 연락을 주셔도 좋고요. 직통번호 공일공 삼구육구 육육이구 여길로 구독이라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돈을 받지 않고 제가 보고 있는 여기에 대한 인사이트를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어렵게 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리는 내용들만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기대 수익률은 크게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적어도 주식을 하면서 불안한 마음으로 할 일은 없게끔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당장 연락 주셔서 다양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